본전은 뽑고도 남아려 남성용 겨울 신발. 이 남성용 슬리퍼는 겨울철 실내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따뜻한 plush 소재 덕분에 발이 항상 포근하고 두꺼운 바닥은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방수 가죽이라서 오염 걱정도 덜어주고 디자인도 간결해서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요. 사이즈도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 편하게 신을 수 있답니다. 겨울에 집에서 편안하게 쉴 때 꼭 필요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플러스 시즈 남성용 안전 작업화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어 쿠션이 주는 편안함에 감동했다고 하셨어요. steel toe와 충돌 방지 기능 덕분에 안전성도 뛰어난데 이는 특히 겨울철에 더욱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디자인도 간결하고 세련돼서 일할 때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 불편함이 없고 가벼워서 오래 신어도 발이 아프지 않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봄과 가을에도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 활용도가 높답니다. 작업 환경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남성용 방수 캐주얼 스노우 부츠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이에요. 여러 리뷰를 보면 따뜻하고 편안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하이킹이나 야외 활동을 할 때도 발이 시리지 않고 방수 기능 덕분에 눈이나 비에도 걱정 없답니다. 밑창이 튼튼해서 미끄럽지 않고 에바 깔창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발이 편안하다고 해요. 스타일도 캐주얼하면서 멋스러워서 다양한 옷과 잘 어울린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겨울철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